중년 아줌마들은 여자로서 인정받고 풋풋했던 그 시절의 그 느낌을 다시 갖고 싶어하는 강렬한 욕망이 꿈틀거리고. 안녕하세요, 끝장연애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중년 아줌마들이 환장하는 스킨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연 중년의 아줌마들은 어떤 스킨십을 좋아할까요? 먼저 삼 위, 여자로 봐주는 설레는 멘트. 멘트는 스킨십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중년 아줌마들도 어느 정도의 나이가 있는데 남자들의 뻔한 속세 모를까요? 무작정 들이대면 꼼짝도 하지 않을 수 있는데 여자가 서서히 스스로 알아서 뜨거워지고 환장하는 방법이 바로 여자로 봐주는 설레는 멘트입니다. 여자이기에 할머니도 소녀 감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중년 아줌마라고 왜 없겠습니까? 그리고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 아줌마가 되어 있는 거지 아줌마이고 싶은 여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아줌마도 여자가 맞습니다. 아직 젊다는 점을 강조하는 설레는 멘트가 직방입니다. 누군가에게 여자로 보인다는데 설레지 않는 아줌마가 어디 있겠습니까? 빈말이라도 기분 좋아라 합니다. 대표적으로 동안이시네요. 너무 고우시네요. 관리를 너무 잘하셨네요. 미인이세요. 지금도 예쁘신데 소시적 남자들 많이 울리셨겠네요. 이런 멘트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녀의 나이를 알고 있다면 앞자리만 바꾸어서 뻥카를 날리셔도 효과 좋습니다. 오십 대면 사십 대 후반, 사십 대면 삼십 대 후반으로 보인다는 식으로 말이죠. 직접적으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던지는 멘트인 저 이러시면 반합니다. 데이트 신청해야겠는데요. 따로 한번 뵐 수 있을까요? 같은 말을 걸면 더 설레이는 스킨십 효과가 있습니다. 이 위, back hug. 중년 아줌마들은 주방에서 요리를 하거나 설거지하는 일상과 시간이 많기 때문에 항상 등이 오픈되어 있다 보니 허전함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남자는 등 뒤를 쓸 일이 잘 없습니다만 여자들은 앞치마를 할 때 뒤로 끈을 묶는다거나 원피스를 입을 때 등 뒤에 지퍼, 매일 하게 되는 브래지어 끈을 잠그고 풀 때만 보더라도 등 뒤엔 든든한 누군가가 있어줬으면 하고 등 자체의 성감대도 있습니다. 중년 아줌마들에게 back hug를 할 시점이 잘 나오지 않을 텐데 공개적인 장소에서는 젊은 사람들도 아니라 쑥스러움과 함께 불륜이나 다른 시선들을 불편해하는 분들도 많기에 단 둘만의 공간일 때가 좋습니다. 미세한 포인트로는 요리나 설거지할 때 뒤에서 끌어안아 버리면 조리하던 음식이 튀거나 뜨거운 거나 칼을 쓰고 있으면 깜짝 놀라서 위험천만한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여자분의 손에 음식물이 묻어 있거나 특히 마늘, 양파 만진 손이라면 오히려 로맨틱함을 확 깰 수도 있으니 미리 뒤에서 다가가는 느낌으로 인기척을 준 뒤에 남자의 주니어가 닿을랑 말랑하는 정도에서 양손을 여자 팔을 감싼다는 느낌으로 손목 정도까지 잡아주면서 하던 일을 멈추게 만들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일 위, 프렌치 키스. 이십 대에 할 수 있었던 부드럽고 촉촉한 입술과 혀의 놀림을 다시 한번 느껴봤으면 소원이 없겠다는 중년 아줌마들의 푸념을 많이 듣게 되는데요. 아저씨나 남편들도 말 그대로 나이가 든 아줌마로 보게 되니 관계는 가질 수 있더라도 로맨틱한 전의를 느끼기 어렵다는 겁니다. 중년 남자들이 어떻게 해서든 꼴림 현상을 해결하려고만 하는 것과 달리 중년 아줌마들은 여자로서 인정받고 풋풋했던 그 시절의 그 느낌을 다시 갖고 싶어하는 강렬한 욕망이 꿈틀거리고 있는 것 같네요. 중년 아줌마와의 만남을 가질 기회가 있다면 무조건적인 관계가 아닌 이십 대 여자로서의 느낌으로 봐주면서 함께 달콤한 프렌치 키스를 나눌 수 있는 남자라면 환장할 겁니다. 참고로 팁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손잡기는 주의하셔야 하는데요. 내 여자면 상관없지만 이게 남의 여자라면 말이죠. 중년 아줌마들과 썸 단계라면 왼손 네 번째 손가락에 결혼 반지가 있을 수 있는데 중년 아줌마분께서 센스가 있으면 빼고 다닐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 남자분들이 대부분의 오른손잡이이다 보니 손을 잡다가 괜히 결혼 반지에 닿게 되면 서로가 괜히 무안해지고 분위기가 싸해질 수도 있으니 손잡기 전에 눈치껏 손에 반지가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오늘은 중년 아줌마들이 환장하는 스킨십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아줌마도 여자랍니다. 아, 노래는 안 되겠다.